28장 1절에서 26절까지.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두로 왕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네 마음이 교만하여 말하기를 나는 신이라 내가 하나님의 자리 곧 바다 가운데 앉아 있다 하도다. 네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 같은 체할지라도 너는 사람이요 신이 아니거늘
네가 다니엘보다 지혜로워서 은밀한 것을 깨닫지 못할 것이 없다 하고
네 지혜와 총명으로 재물을 얻었으며 금과 은을 곳간에 저축하였으며
네 큰 지혜와 네 무역으로 재물을 더하고 그 재물로 말미암아 네 마음이 교만하였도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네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같이 체하였으니
그런즉 내가 이방인 곧 여러 나라의 강포한 자를 거느리고 와서 너를 치리니 그들이 칼을 빼어 네 지혜의 아름다운 것을 치며 네 영화를 더럽히며
또 너를 구덩이에 빠뜨려서 너를 바다 가운데 죽임을 당한 자의 죽음같이 바다 가운데서 죽게 할지라.
네가 너를 죽이는 자 앞에서도 내가 하나님이라고 말하겠느냐? 너를 치는 자들 앞에서 사람일 뿐이요 신이 아니라.
내가 이방인의 손에서 죽기를 할게 받지 않은 자의 죽음같이 하리니 내가 말하였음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두로 왕을 위하여 슬픈 노래를 지어 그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너는 완전한 도장이었고 지혜가 충족하며 온전히 아름다웠도다.
네가 옛적에 하나님의 동산 에덴에 있어서 각종 보석, 호, 홍보석과 황보석과 금강석과 황옥과 홍마노와 창옥과 청보석과 남보석과 홍옥과 황금으로 단장하였으며 네가 지음을 받던 날에 너를 위하여 소고와 비파가 준비되었도다.
너는 기름 부음을 받고 지키는 그룹이며 내가 너를 세움에 내가 하나님의 성산에 있어서 불타는 돌들 사이에 왕래하였도다.
네가 지음을 받던 날부터 네 모든 길에 완전하더니 마침내 네게서 불의가 드러났도다.
네 무역이 많음으로 네 가운데에 강포가 가득하여 내가 범죄하였도다. 너 지키는 그룹아, 그러므로 내가 너를 더럽게 여겨 하나님의 산에서 쫓아냈고 불타는 돌들 사이에서 멸하였도다.
내가 아름다움으로 마음이 교만하였으며 네가 영화로움으로 네 지혜를 더럽혔으며 내가 너를 땅에 던져 왕들 앞에 두어 그들의 구경거리가 되게 하였도다.
내가 내 모든 성소를 더럽혔으며 내가 네 가운데에서 불을 내어 너를 사르게 하고 너를 보고 있는 모든 자 앞에서 너를 땅 위에 재가 되게 하였도다.
만민 중에 너를 아는 자가 너로 말미암아 다 놀랄 것이며 네가 공포의 대상이 되고 네가 영원히 다시 잊지 못하리로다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얼굴을 시돈으로 향하고 그에게 예언하라.
너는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시돈아, 내가 너를 대적하였나니 네 가운데에서 내 영광이 나타나리라 하셨다 하라. 내가 그 가운데에서 심판을 행하여 내 거룩함을 나타낼 때에 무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지라.
내가 그에게 전염병을 보내며 그의 거리에 피가 흐르게 하리니 사방에서 오는 칼에 상한 자가 그 가운데에 엎드려질 것인즉 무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겠고,
이스라엘 족속에게는 그 사방에서 그들을 멸시하는 자 중에 찌르는 가시와 아프게 하는 가시가 다시는 없으리니 내가 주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여러 민족 가운데에서 흩어져 있는 이스라엘 족속을 모으고 그들로 말미암아 여러 나라의 눈앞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낼 때에 그들이 고국 땅 내 곧 내 종 야곱에게 준 땅에 거할지라.
그들이 그 가운데에 평안히 살면서 집을 건축하며 포도원을 만들고 그들의 사방에서 멸시하던 모든 자를 내가 심판할 때에 그들이 평안히 살며 내가 그 하나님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아멘.
저는 일이 잘 안 되는 것을 안 좋아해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이렇게 여유롭게 봐도 되는 것을 제가 그냥 가서 할 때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지칠 때가 또 많습니다. 혼자 이 일하고 저 일하고 뛰어다니다가 지쳐가지고는 아유 모르겠다 하고 다 내버려 볼 때도 있어요. 다 잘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전기도 잘하고 음악도 잘하고 시도 잘 쓰고 글도 잘 쓰고 그럼 얼마나 좋을까? 근데 다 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 또 주시지도 않았고 그렇게 할 수 있게 해주지도 않으셨어요. 그래서 어느 날 물론 이건 과거에 읽었던 책입니다만 글을 읽는데 좋은 리더는 무엇을 할 줄 아는지와 무엇을 할 수 없는지를 잘 아는 사람이래요. <laughs> 그냥 나는 이거 못해 그 정도가 아니라 정확하게 우리가 뭘 할 수 있는지 무엇을 할 수 없는지를 잘 파악할 수 있는 사람이 좋은 리더다. 그렇게 했더라고요. 적재적소에 무엇이 필요한지를 또 배치하고 또 그런 사람들을 배치하고 해서 그런 것들을 해결할 수 있기 때문이겠죠. 세상은 지금 엄청나게 발전했죠. 이 발전된 이유는 우리 부족한 거를 계속 메워왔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예를 들어서 뭐 옷이 너무 불편하니까 또 이런 어떤 나름대로 많은 옷을 만들 수 있고 또 싸게 만들 수 있고 하는 것들로 많이 발전을 해왔고, 또 그래서 또 이런 좋은 의자들도 우리가 싼 가격에 좋게 잘 얻을 수도 있게 되었습니다. 뭐 차도 마찬가지고 비행기도 그렇고 컴퓨터도 그렇고 핸드폰도 그렇고 어마어마하게 발전하게 된 거에는 계속 우리 안의 욕구는 부족한 것을 채워가기 위해서 계속 그렇게 발전해왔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인본주의 글들을 보면 이제 앞으로 인간은 어느 시점까지 도달하게 될 것인가? 신의 영역에 도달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해요. 신의 영역. 그래서 호모 사피엔스 아닙니까? 근데 호모 데우스, 신이라는 새로운 종족이 될 것이다. 못하는 게 없는 그런 인간이 되어지는 거죠. 과학과 의학이 엄청 발달해서 이제 우리는 그런 영역까지 도달할 날이 얼마 안 남았다고 예측을 해요. 사실 이 오늘 말씀을 보면서요, 야, 이게 인간의 아주 근본적인 그 욕망이었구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선조였던 아담이 무슨 유혹에 빠져 있었습니까? 하나님과 같이 지혜롭고 하나님과 같이 영광되어질 것 같은 그 바로 그 죄, 그것을 자기가 탐하였죠. 예, 그 탐하였습니다. 그와 동일한 마음을 가지고 지금 우리 21세기의 우리 인간도 동일한 꿈을 꾸고 있어요. 더 이상 하나님은 필요 없고 이제 우리에게는 신의 영역에 도달해서 의학적으로 정복하지 못할, 오늘 뭐 시돈을 향하여서 나온 재앙이 뭐였습니까? 전염병을 너희에게 퍼뜨리겠다 하는 거였는데, 전염병 뭐 우리가 알아서 관리하지 뭐 하는 그런 교만함까지 갈 수 있을까? 오늘 본문에 보면 우리가 여기서 무엇을 깨달아야 되는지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직시해 주세요. 그리고 우리가 붙들어야 될 것, 이 엄청난 시대, 정말 하고자 하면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다 할 수 있는 이러한 시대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깨달아 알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두로 왕이 스스로를 신의 방불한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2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인자야, 너는 두로 왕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네 마음이 교만하여 말하기를 나는 신이라 내가 하나님의 자리 곧 바다 가운데 앉아 있다 하도다. 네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 같은 체할지라도 너는 사람이요 신이 아니거늘. 당대에 이미 벌써 그 다니엘의 소문이 났다라고 주석가들은 평하고 있어요. 물론 약간의 시차적인 부분이 있지만 다니엘이 지금 3절에 등장합니다. 사람의 깊은 것까지도 네가 깨닫는다고 하니 다니엘과 방불한다고 하지 않느냐라고 얘기하죠. 네가 다니엘보다 지혜로워서 은밀한 것을 깨닫지 못할 것이 없다 하고, 정말 돈을 많이 벌어서 자기가 곳간에다 금은보화를 가득하게 채울 정도로 자기는 지혜롭고 뛰어난 자다라고 얘기한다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네가 사람이라는 것을 알려주겠다는 거죠.
너를 파멸시켜서 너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겠다는 겁니다. 9절 말씀에 네가 너를 죽이는 자 앞에서도 내가 하나님이라 말하겠느냐? 너를 치는 자들 앞에서 사람일 뿐이요 신이 아니라. 그럼 과거에 자동차가 어디 있습니까? 저 어렸을 때만 해도 저희 작은아버지가 자동차를 끌고 왔을 때 저는 너무너무 놀랐어요. 아, 사람이 차도 가질 수 있구나. 그때 당시에 포니 택시에 500원 내고 탔던 기억이 아직도 있거든요. 아직도 그 기억이 있어요. 와, 근데 택시가 아니라 자기 승용차가 있단 말입니까? 요즘에 승용차 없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차도 몇 대씩 갖고 있죠. 핸드폰. <laughs> 과거에 공상과학 영화에나 나올 것 같은 그 핸드폰이 지금은 다 갖고 있습니다. 제가 가끔 미국 설교자들 설교를 듣거든요. 듣는데 이제 미국 사람들은 이제 하나님 주신 말씀입니다 하고 이제 마무리를 저의 말씀을 읽고 나서, 그런데 하나님 주신 말씀입니다 하고 이렇게 손을 이렇게 성경을 이렇게 들어서 그렇게 하는데요. <laughs> 이제 카메라에 잡힌 거 보니까 핸드폰을 이렇게 들고 하나님 주신 말씀입니다 이래요. <laughs> 왜냐면은 여기 이제 안에 성경 어플이 있으니까 제가 그걸 이렇게 보면서 참 웃긴 시대다. 핸드폰이 하나님 주신 말씀인가? 그러면서 이렇게 보여줄 정도로 핸드폰이 곳곳에서 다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마 조선시대 왕도 오늘날 웬만한 부자들만큼 못 살았을걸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조선시대 왕이 어디 그렇게 마음대로 자기가 막 다니고 할 수 있었겠어요? 그때가 아무리 풍요롭게 살았어도 웬만한 서민보다도 못한 것도 많이 있었을 거예요. 과거 우리 친구 목사님이 그 장충동에 있는 교회를 거기서 이제 부목사 사역을 하시는데 그 뒤쪽에 뭐 120평씩 하는 펜트하우스 같은 그런 집이 있대요. 근데 권사님이 전도하려고, 자기 남편을 전도하려고 목사님 오셔서 전도 좀 해주십시오 하고 들어갔더니 기겁을 했다는 거예요. 들어갈 때부터 벌써 막 그 위축되는 거예요. 막 온 엄청난 사치스러운 것들이 가득하고 들어가는 입구부터 전실부터가 뭐 거의 집 안방만큼 크니까 들어가서 그 남편분을 전도하려고 그랬더니 이렇게 얘기하더래요. 천국이 우리 집보다 낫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없는 게 없어요. 없는 게. 극장부터 집 안에 빌라인데 극장부터 해서 뭐 자꾸지부터 해가지고 없는 게 없어. 그럼 빨리 얘기해야죠. 천국이 더 낫죠? 근데 대답을 못 하겠대요. <laughs> 얼마나 대단하게 잘해놨는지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진짜 지혜로운 게 무엇일까? 진짜 지혜로운 건 부족한 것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거예요.
부족한 거. 다 갖고 있는 게 최고인 것 같죠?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매일 필요한 것이 최고예요. 부족하고 우리가 연약한 것에 거하는 것이 오히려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치실 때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그랬어요. 일용할 양식이 얼마가 들어갈까요? 일용할 양식. 그뿐만 아니라 바울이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하나님 내게 이 큰 질병이 있는데 이 질병을 좀 고쳐주십시오. 세 번 간구하였으나 하나님이 오히려 이렇게 얘기하셨죠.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병이 안 나왔는데 왜 족합니까, 은혜가? 근데 그 삶이 그렇게 늘 주님께 기도하면서 살 수밖에 없는, 그가 안질이 있었다 뭐 여러 가지 뭐 현대의학적으로 이렇게 설명하려는 분들이 있지만 혹시 안질이 있어서 정말로 글을 잘 읽지를 못해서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그에게 은혜를 충분히 주셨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걸 해결을 봐야지만 직성이 풀리는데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다. 심지어 제가 이 부분을 가만히 또 성경을 여러 군데를 보다 보니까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했어요. 자기 사역이 여러 개가 막힌 거예요. 고린도 교회에 가서 주의 거룩한 복음을 사명을 감당해서 그들을 잘 세워놓고 싶은 거예요. 소위 무슨 뭐 제자훈련이든 뭐든 해가지고 이 고린도 교회가 잘 서길 바라는 거예요. 믿음 안에 서기를 원하는 거예요. 근데 갈 때마다 막히는 거예요. 유대 깡패들한테도 깡패들 때문에 못 가기도 하고 이런 이유로 저런 이유로 못 가는데 고린도후서 13장 9절에 이렇게 표현해놨어요. 그렇게 계속 가고자 했으나 못 갈 때 이렇게 써놨어요. 우리가 약할 때 너희가 강한 것을 기뻐하고 또 이것을 위하여 구하니 곧 너희가 온전케 되는 것이라. 자기들이 다 해주길 바랬지만 못했을지라도 너희가 잘 되고 있으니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죠. 그리고 또 그것을 간구한다. 우리가 다 감당할 수 없었지만 너희가 강하게 되고 믿음이 더 충만해지고 하나님의 역사 안에서 있는 것을 바라볼 때 그것이 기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이 고백이 어떻게 나올 수 있는 겁니까? 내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는 거예요. 내 삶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두로의 왕이 오늘날과 비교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날은 정말 말 그대로 엄청나게 많이 발전을 해왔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두로 왕을 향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얘기하세요. 너는 인간에 불과해. 너는 인간이야.
인간이란 무엇일까요? 우리는 부족한 존재예요. 영원 불멸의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전능자의 자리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거예요. 내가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했었던 그때는 교만하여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때이나, 그러므로 우리가 비록 병에 들었지만 내가 컨트롤할 수 없는 이 질병, 어느 선까지는 컨트롤할 수 있었어요. 항암 6차, 7차까지는 이거 잘 되네, 내가 잘 먹히고 있네. 근데 안 먹힌다라고 소문이 들려도 여러분이 감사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손에 맡긴 바 됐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내 은혜가 내게 족합니다 하신 그 말씀을 내가 받습니다. 내가 지금 은혜 안에 있는 거군요, 주님. 내가 어찌 주님을 찬양할 수 있겠습니까? 내가 다 안다 생각하고 이래라 저래라 말하던 자가 어떻게 주님, 나는 주님 앞에서 한 걸음도 못 나갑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이런 얘기가 나올 수 있을까요? 부족한 것을 깨닫게 했기 때문에. 부족한 것을. 죄송하지만 우리가 병과 씨름하는 순간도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경제적으로 어려움 가운데 있어도 감사할 것은 주님께 일용할 양식을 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과거에 교만할 때는 오늘은 어디 가가지고 최고 음식을 먹을까 고민했겠죠. 근데 그렇지 않아서 감사한 거예요. 아주 적은 것을 주셔도 감사해요. 그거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들에게 우리 환우들 보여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물 한 잔 넘기기도 힘든 분들이 있거든요. 식도암에 걸려서 물 한 잔 넘기는 게 그렇게 어려웠었는데, 우리 지금 뭐 이제 과거에 함께 있었던 분이지만 그분이 조금 물 넘어갔을 때 우리 박수 쳤었어요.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변이 내려가지 않아, 장유착이 계속 와서 변이 내려가지 못한 분이 조용히 와서 얘기해요. 목사님, 오늘 드디어 변을 봤다고. 감사한 얘기죠. 감사한 얘기. 여러분, 그런 거 감사합니까? 내가 식사할 수 있는 거, 일용할 양식을 얻은 거, 내가 걸을 수 있는 거, 내가 삶에서 함께하는 이 모든 것들이 다 주의 은혜다. 다 주의 은혜라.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이 감사하고 지혜로운 삶이에요. 두로왕 같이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신의 방불한 존재다. 이렇게 고백하는 자는 교만하여 쓰러지고 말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겸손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큰 선물이에요. 큰 선물. 오늘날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큰 선물, 찬양할 수 있는 큰 선물, 말씀을 받을 때 오늘도 내게 무슨 말씀하시는지 들을 수 있는 큰 선물.
그래서 그 은혜 안에서 오늘도 우리가 감사하면서 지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것을 감사하고, 저도 제가 여러분에게 최선을 다해도 늘 부족하지만 여러분이 늘 성령 충만한 거에 감사해요. 내가 약하지만 주님이 여러분을 강하게 하시고 여러분이 그 안에서 충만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의사분들이 조금 부족하여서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어요. 우리나라 최고지만 끝까지 다 추적 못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또한 감사하고 늘 우리가 은혜 안에서 있음을 또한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영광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